유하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불꽃남자입니다. 자, 이번 판은 좀 설명을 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. 워윅의 카운터가 뭐냐? 갱플, 볼베, 잭스. 요 세 마리가 요새 제일 어려워요. 그리고 요새 아칼리까지도 힘들고 그 중에 밴하시면 됩니다. 근데 저는 그냥 아트록스가 그냥 너무 꼴보기 싫고 아트록스 너무 자주 나오고 싫어서 저는 그래서 아트록스 밴합니다. 아트록스가 워윅의 카운터는 아니에요. top이 누가 나올 것인가? 오, 쉔! 쉔 또 상대하기 쉽죠? 여기서는 강인한 두 개 올릴게. 여기 강인하면 여기 강인한 두 개. 쉔의 도발 걸린 상태에서 한 방에만 안 터지면 변수가 없어. 그래서 저 두 개 찍습니다. 가봅시다. 쉔이랑 니달리한테 강한 편이니까 이번 판 캐리가 떴다. 당연히 도란검 가주시고요. 요거는 또 이제 bottom 억까만 아니면, 또 이거 3이라 개잘 크는 것만 아니면 워윅 캐리각 떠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워윅 1레벨이 워낙에 세기 때문에 또 괴롭혀줘야겠죠. 1레벨부터 deny 들어갑니다. Deny 들어갑니다. 이게 억지로 경험치 먹으려 그러면 또 맞는 거고. 그렇죠. 이렇게 맞을 수밖에 없어. 일단 물약 하나 뺐음. 이게 미니언 끼고 싸워도 어차피 피도 금방 차니까 CS 안 먹어도 돼요. 경험치 deny를 했기 때문에 무조건 이득. 좋습니다. 워윅은 물약이 안 빠졌고, 쉔은 물약 빠졌고 피 저거밖에 안 남았고. 이거 니달리라서 갱 와도 1대2 이김. 쉔이 점하면 모를까. 점화 없으면 1대2 못 이겨요. 쟤네가. 좋았어.
퍼스트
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겼죠?
더블 킬.
찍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야, 근데 창을 제대로 맞았네. 곡괭이 가줍니다. 아, 이거 쌍버프가 증발된 게 좀 아쉽긴 하네. 여기서 뭔가 깔끔하게 안 주고 여기서 평타 두 대인가 세 대인가 한 대면 죽을 줄 알았는데, 이 정도면 시작이 좋습니다. 마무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아까 풀 안 썼었구나, 쉔이. 쉔은 쉬워요. 어차피 워윅은 한 방에 죽이는 거 아니면 금방 살아나니까. 쉔이 또 딜이 조금 딸려서 도발 걸고 딜교환 걸어도 어차피 나를 못 죽여서 금방 또 피 채우고 딜교환 하면은 이제 유지력 싸움에서 쉔이 워윅한테 안 되죠. 무난합니다. 아, 역시 먹어 먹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니달리 또 내가 점멸을 빼놨기 때문에 세게 나갑시다. 곡괭이에다가 이거 롱 소드면은 데미지 좆됨. 미드 반반에다가 bottom도 반반 잘하고 있었네. 반반 가주기만 하면 바랄 것도 없지. 이 W에 이제 워윅의 Q랑 평타 궁까지 다 씹혀갖고 저거 좀 약간 눈치 보면서 스킬 써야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W 깔리기 전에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과연! 과연! <laughs> 아, 이게 이렇게 되네. <laughs> 아니 6레벨 찍었는데 <laughs> 1대2 안 되지. 지금 방어막까지 차가지고 방어막이 없었으면 조금 위험했는데, 아, 방어막 위험한 게 아니라 방어막 없었으면 적겠다. 근데 지금 방어막에다가 궁까지 찍었는데 어림없죠. 아, 역시 쉔니달리는 워윅 이길 수가 없어. 방어막을 들고 있는 워윅을 이길 수가 없어. 아니 한번 당해놓고 왜 top을 또 와? 있었습니다. 이렇게 밀쳐내면 돼요. 좋아 좋아, 무난해 무난해. 바로 이거야. 이거 가고. 와, 돈 애매하네. 야, 팔아버려야겠다. 이제 물약이랑 와드 필요 없으니까 이 정도면. 이렇게 당했는데 설마 또 오진 않겠지? 쉔궁 쉔궁 온. 설마 이렇게 당했는데 또 오겠어? 자, 일단 지금 싸우면 안 돼. 내가 붙어주고, 이거 워윅이 또 이제 쉔 궁을 따라갈 수도 있어요. Q로. 싸움 미니맵 보다가 싸움 날 것 같으면은 거리 붙어줘야 됩니다. 거리 붙어줘야 돼요. 미니맵 보면서 싸울 것 같으면. 아, 저걸 먹고 있었구나. 신고 날라올 텐데. 어? 어, 궁. 어, 쉔 궁 빠졌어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애니비아 노플, 애니 노플. 야, 궁 날라오는 거 보고 한번 바로 써줬네. 나이스. 이러면 게이드. 쉔 궁 빼고 애니비아 풀까지 뺐으니까.
좋아요. 텔까지 뺐어요. 자, 이제 모랑이 나왔습니다. 다 찢어버리겠어. W를 5개까지 찍는 건 효율 떨어짐. 원래 3개에다가 이제 Q선만 하는 건데 상황 봐서 4개까지는 괜찮아요. 워윅이 이래서 방어막 드는 겁니다. 방어막 들면은, 방어막을 안 들면 계속 갱 오나 안 오나 눈치를 봐야 되는데, 방어막을 들면 어차피 1대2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많아서 눈치 안 보고 계속 압박 줄 수 있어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워윅이 라인전은 센데 이제 갱 오면은 못 이긴다 말, 갱 오면 이제 죽을 수가 있는데, 갱 오면 이제 죽을 수가 있어서 눈치 보면서 딜교환을 해야 되는데, 이제 방어막을 들면은 라인전 더 세게 압박 밀어붙일 수 있죠. 오, 오, 안 돼, 안 돼. 밀어봐. 너 아까 점멸 빠졌잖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, 큰일 날 뻔. 잘 컸을 때는 모랑 가고 티아메까지 계속 밀어붙여갖고 성장 차이 벌려야 돼. 라인 푸시 워낙 약해서. 그리고 이제 이거 두 개 가면은 이제 무조건 방템 가야 됩니다. 몸이 너무 약해서 터지겠죠. 라인 밀면서 계속 압박. 내 거야. 제발. 오호! 오호! 죽여! 잠깐만. 숨 채우고? 아, 창을 내가 맞았네. 다 죽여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나 줘라. 그래, 오케이. 아, 개꿀. 여기서 스턴 피하던 것도 좋았죠. 이리 갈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이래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! 이게 죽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 더블 좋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이제 무조건 방템. 몸이 너무 약해요, 이거. 자, 빙닥을 한번. 빙닥이, 잠깐만. 너 Q 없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러지? <laughs> 미는 타이밍 대박. 아니, 쉔이 뭔가 계속 요리조리 뭔가 바쁘게 가는 것 같은데 실속이 없어. 야, 너 나한테 안 된다고, 엄마. 야, 왜 그러냐. 워윅한테 뭘, 아직도 워윅을 모르겠니?
전장의 지배자를 처치했습니다.
이 워윅의 강함을 모르네, 니달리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다른 챔프들은 막 터지고 그랬잖아, 저렇게 들어오면. 워윅은 안 터져. 2에다가 흡혈까지 있어갖고. 베베. 안전하게 던지지 말자고. 안전빵. 여기서 이제 몸이 약하기 때문에 태블만 아직 갈 필요 없음. 따라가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따라가려고 그랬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 모랑에다가 티아맥까지 간 거라서 탱킹력이 딸립니다. 태블만 가지 말고 요거 가. 요거 가고 이제 3코를 빠르게 가는 거지. 요거 가고 요거까지. 근데 태블만 가도 좋아요. 어차피 너무 잘 커갖고. 태블만 확실히 좋긴 좋음. 요새 또 존야가 또 좋은 것 같아요, 워윅한테. 한번 존야로 어그로 빼주는 게 한타 때 진짜 큰 도움돼. 아, 이지. 후. 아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쉔 상대 쉽죠? 한 방에만 안 터지면 돼요. 요 정도면 명예 4개 노릴 수 있지 않을까? 노릴 수 없나? 내가 top에서 계속 1대2 했는데 진짜 안 주는 것인가? 내가 1대1을 몇 번을 했는데, 음? 미드 로밍까지 가지고. 야, 진짜. <laughs> 야, 진짜 이악 물고 안 주는구나.